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강의로 학교를 다녀야만 했지만 드디어 개학을 맞은 한국디지털미디어고등학교 학생들의 등굣길입니다. 기숙사 학교이기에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개학 하루 전날에 학교로 향하게 되었는데요. 등교 첫날부터 개학한 첫 번째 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등교 첫날 교실, 오랜만에 학교에 나오는 만큼 많은 짐들을 서둘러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어, 진짜 야, 너 연출 미친 게 아닌지.
순우 친구와 윤서 친구예요.
평소에 연출. 여기다가 넣어봐, 여기다가 좀. 짜대.
이 친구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 정리 중이에요.
문정리.
근데 먹을 게 많아서 교과서가 안 들어가요.
역시 먹을 게 더 중요한 순우답네요.
교과서보다 먹을 게 중심적인 저. 재밌니? 어? 내 틴트 바구니 발견.
오랜만에 학교에 나온 엠펙이들의 소감은 어떨지 한번 들어볼까요?
언젠가 쓸 수 있지 않을까 싶. 일단 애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즐겁지만 시험 기간이라는 거에 걱정이 조금 셉니다. 먹을 것도 많이 갖고 와서 약간 제가 매점을 대신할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학교를 와서 뭔가 약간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네.
아, 나 셀카로 찍고 싶어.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한 달째 안
보세요.
아, 진짜 이.
진짜 지금 그리고
반 친구들을 위해서 반장이 쿠키를 구워왔어요. 베이킹이 취미라서 가끔 자기가 만든 쿠키나 마카롱을 나눠주는데 정말 맛있답니다.
실제 상황. 김윤서 휴대폰 잃어버리다.
전화 중이에요.
윤서는 저 뒤로도 지금까지 쭉 휴대폰을 잘 잃어버려요.
아니야, 아까 있었어.
엠펙이들 셋이 자리가 모여있네요.
에, 저희는 지금 앞뒤예요.
안녕하세요. 앞뒤입니다.
아, 힘들다. 지금 뭐 했죠, 저희?
저희 인터뷰했잖아요. 버터쿠키 먹고.
아, 맞아요. 버터쿠키 맞아요. 짐, 어머, 어머, 한 개 뭐 해서 먹었어?
이미 하나 먹었어요. 배고프더라고요.
짐 다 옮겼어요?
아니요, 저 먹을 것만 한 박스가 있어서 먹을 거 한 박스에 주스를 두 박스를 들고 왔어요.
어머, 어머, 진짜요?
네, 제가 지금 썬키스트를 스무 개를 들고 왔기 때문에.
네.
아, 썬키스트가 아니잖아.
왜? 뭐 선키스요? 뭐요?
썬키스트가 아니야.
뭐?
그거야.
뭐 갖고 왔어?
그 팩인, 아, 맞아, 카프리썬.
카프리썬? 네, 저는 종종 카프리썬을 얻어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한 번도 얻어먹지를 못했어요.
내외 온도차가 큰 경우에는 일시적인 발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짐 정리가 끝난 후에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안전교육을 받았어요.
일과 중에 발열이 나는 느낌이 있습니다.
학교에 들어올 때마다 열 체크를 실시하고 마스크를 항상 끼고 다니고 아침 시간마다 소독 시간을 가져요.
순서대로 삼십 초 이상 꼼꼼히 닦아주시기 바라며 운동이나 쉬는 시간에.
이런 일까지 있었어요.
상황이 상황인 만큼 더 조심하려는 부분이 보이죠?
두 번째로 가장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코로나 감염 확산이거든요. 잠복기가 십사 일까지 있으니까 어저께까지 여러분들 밖에서 있었잖아요.
순우 보세요. 다 흘리면서 손 소독을 하네요. 교육이 끝나고 친구들은 이제 무얼 할까요? 순우는 아직 다 끝나지 않은 짐 정리를 하나 봐요.
아, 뭐 이건 이쁜 쓰레기고요. 이게 뭐냐면요. 제가 졸업식 날 제가 친한 언니한테 주려고 그랬는데요. 이게 졸업식 당일 오후에 와가지고 지금 인제 찾아왔어요. 이게 언제, 졸업식이 언제야, 지금? 너 줄까?
뭔데? 어.
아, 수요식 있겠습니다. 나 짝짝짝짝 올렸는데.
아, 뭐야. 테이프가 안 뜯기네.
순우는 진짜 투덜쟁이에요.
언박싱 실패.
어, 됐다. 뜯어볼게요. 짜라바람빰. 진짜 내가 살다 살다.
저렇게 항상 투덜투덜 대면서도 할 건 다 한답니다.
네. 꽃이 왔네요. 여기. 제이야! 너 다시 가질래?
이렇게 등교 첫날이 끝나고 다음 날인 개학 첫 번째 날이 다가왔어요.
야, 어, 그거 디미파이 안 돼, 지금 노트북.
아침부터 무얼 하고 있는 걸까요?
노트북은 안 되는데 아이패드는 돼.
저희 학교는 아침 시간마다 베네듀하는 시간을 가져요.
베네듀를 할 거예요.
네, 함수 모임.
음, 아니, 이 번이 삼십삼, 삼십삼이라고. 아니, 그 이 번이라는 건 또 아니고.
아, 삼 번이었네. 삼 번 하려고 그랬는데. 제이 때문에 망했다. 야, 영어도 알려줘봐.
영어는 답이 뭐냐? 결과.
어, 나 레버 어제 외웠는데 모르겠다.
오 번, 사 번.
뭐 물어보라 그랬는데.
아, 빨리 아침 시간에 뭐 하시는 거야? 아침 시간, 아니, 지금 뭐 하는 시간이 물어.
아침 시간에 뭐 할까? 아, 나 진짜 지금 뭐 하는 시간이에요?
아침 시간에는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야, 어쩔 수가 없잖아. 지금
지금 아침 시간이고, 지금 방금 베네듀를 다 끝냈고, 이제 플래너를 짤 거예요. 사실 베네듀에서 플래너를 짤 수 있지만 저는 이거 종이로 쓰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짜볼게요. 아직 안 찍었잖아. 자, 시작! 와, 니하오.
니하오.
그 왜 그러는 거야, 중국어로?
이번, 이번 시간 중국어 시간이기 때문에 중국어로 한번 인사해 볼게요.
중국어 시간인가 봐요.
맞아요. 중국어 잘하시나요?
아니요, 못해요.
아, 저도, 저도.
진짜 못해요. 망했어.
아, 저도 못해요. 중국어 시간에 사실 맨날 밥 먹었어요. 배고파서.
어, 저 중국어 시간에 발음을 따라하긴 했는데 제가 언어를 못해가지고.
응. 아, 근데 중국어 쌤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나 꼭 계속 듣고 있다가 밥 잠깐 한 숟갈 먹으려고 안 듣고 있을 때 그 문장만 시킨다?
너 그럼 모르지.
맨날 내가 똑바로 못했어. 에바고요.
중국어를 한번 볼게요. 이 분 남았지만 저희 금요일에 시험 보거든요.
맞아요. 이 분 남았지만 망했어요, 그냥 저는.
난 몰랐어. 야, 나 진짜 금요일에 시험 보는 줄.
아, 윤서의 머리카락 그냥.
아, 진짜 방해하기 없.
아, 완전. <laughs>
야, 너도 중국어로 인사하고 가. 빨리 여기 와서.
니하오 해줘, 니하오. 권, 순, 주, 주, 주.
화목한 엠펙이 친구들 귀엽지 않나요?
반대로 보여.
아, 그래? <laughs> 봐봐, 얘 내가 반대로. 반대로 다시 그려주는 센스. 오, 야, 잘 쓴다.
너 운동해야 되는데. 오!
완전, 완전 잘 보여.
개 잘 썼어.
야, 그니까.
오.
아, 재능을 찾았다.
미쳤다, 미쳤다.
예.
지워볼게요. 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바보가 아니시라고요?
전 바보 아니잖아요. 아이큐가 오백, 오백사십팔.
노래 한 곡 뽑아주세요.
아, 근데 순우의 노래는 귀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그, 그 단어였거든. 그것도 찍었어.
그래? 단어 외웠다고?
남기마오, 미덜롱 아웃.
중국어를 대비해서 단어를 외웠다는 순우.
아닌가요? 난 모르겠고.
되게 되게 열심히 하는 윤서의 모습도 보여요.
외운
니더 주 이거 주의죠? 환경팀
저도 되게 열심히 외우고 있네요. 삼 교시가 끝나고 난 쉬는 시간.
삼 교시인데 일 교시에 상경하고 이 교시에 문학하고 삼 교시에 삼 교시 중국어를 했는데 이게 온라인 수업으로 들었을 때는 약간 지루하고 재미가 없었는데 학교에 와서 들으니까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잠도 안 자고. 짠!
<laughs>
최고!
말해요?
네.
일단은 학교에 와서 정말 좋긴 한데 일 교시 삼경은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쌤이랑 말이 들리는 쌤 목소리가 너무 조용해서 잠이 왔고요. 근데 이 교시에 절정을 찍었죠. 왜냐하면 문학은 수업을 듣다가 졸았어요. 제가 옆에 찍고 있는 사람도 졸았고 문학은 되게 졸렸고요. 중국어는 노래를 부르느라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끝이에요.
와우. 짠! 오늘의 점심. 혜원이한테만 말해주면 돼. 오늘 점심 어때요? 맛있어 보여요? 뭐야? 와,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이 학년.
아니, 이 학년 쌤이랑 하는 거 저거 예민이가 의견 거 있잖아.
쉬는 시간에는 열심히 동아리 회의를 진행하네요.
연기 예민이가 나와서 악플러에 막 슬퍼했는데 악플러가
아, 맞아.
동아리에 되게 열정적인 친구들이죠?
그거 위인원이잖아.
위인원이야. 아, 위인원이야 그게?
우리 위인원 하기로 했는데 그 얘기가 나온 거잖아. 위인원 주제로 뭐로 얘기를 할지.
어, 싸우는 것 같다고요?
동장 놔주세요.
저거는 아직 싸우는 게 아니랍니다.
네가 네가 우리가 원래
네,
딴따라 동장인 용진이한테 가서도 시비, 아니 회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거
용진이를 부르는
이거 베네디오 시험을 보는데 네, 잘 못 볼 예정이고요. 제 앞뒤 애들은 잘 보겠죠? 그 다음에
김윤서요?
이번엔 윤서를 부르는 담임쌤이네요.
하시고 계시고요. 저희는 베네디를 하고 칠 교시에 저희가 저한테 회계를 알려줘야 합니다. 회계 안 알려주면 때릴 거예요. 동장임에 불구하고. 아니 뭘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눌러, 꾹 눌러, 꾹 눌러.
이 친구는 저를 진짜 너무 좋아하는 친구예요.
비밀이야. 비밀 난다?
아이패드 잠금 푸는 게 너무 재밌었던 나머지 다들 붙어서 열고 있네요.
어떡해, 비밀번호. 한 번 눌러야 돼. 한 번, 한 번 눌러야 돼.
간섭 봤어?
아우, 헷갈렸어, 헷갈렸어.
왜 안 보지? 통장을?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애를 잘못 키웠네요. <laughs> 아무 데나 비번이나 열어대고 말이야. 빨리 빠르게 하고 가자.
점심시간.
지금 딱 찍자. 그래.
아, 근데 야, 여기가 아무것도, 야, 현관을 배경으로 찍으면 좀 이상하잖아.
점심시간에는 학교 오기 전에 수상했던 워밍코리아 주최 청소년 동아리 장려금 지원 사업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했었는데요.
무슨 브이 이지랄이야. 어디서 개지랄이냐고.
오늘 단체로 인증샷을 찍기 위해서 모여봤어요.
뭐 하는 거야, 셀카 들고. 자, 오늘은요, 저희 동아리에서 시킨, 여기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시킨 슬레이트를 언박싱 해볼 거고요. 자, 뜯어볼게요.
저녁 시간에는 또 택배도 찾아왔어요. 아주 아주 기다리고 있던 택배가 도착했다고 해서 급하게 경비실로 함께 갔답니다.
짜자잔. 봤어, 난.
봐봐, 봐봐.
짜잔.
오!
빨리 빼봐, 빼봐.
괜찮은데?
와.
오!
야, 생각보다 큰데?
야! 아니야, 근데 이 정도 해야 돼. 맞아. 아, 이쁘다.
짜잔.
제발 비닐 까보세요.
완전 완전. 비닐 까먹어. 이렇게 이렇게.
고장나지 않게 잘 오래 써야 할 텐데 말이죠.
대박. 안 돼, 뭐래? 뭐래?
야, 너무 예쁜데? 뒤에가 너무 예쁜데?
뒤에만.
지금 뭐하고 오는 길이죠?
아, 저요? 아, 지금 저기 너무 좋아요. 열심히 움직여봐, 손가락 좀.
아주 말을 잘 들어주는 윤서예요.
나도 만들겠어.
괜찮지?
김윤서 마냥.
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아, 네가 뭘 만들어? 지금은요, 너희들, 아, 너희들이 아니라 후배들을 위해서 교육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얘 대박이야. 교육 영상까지 만들고. 저도 시나리오 교육 영상 하나 만들까요? 이 분짜리로.
아니, 필요 없어.
필요 없다네. 아, 씨발. 저는 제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지 않습니다.
아, 왜? 궁금해 좀 해봐. 너네가 어, 너네랑 메이크업 하는 방법이 다를 수도 있잖아.
아니, 싫어.
아, 뭐 그렇게 부정적이면 뒤지던가. 여러분.
다 맞지, 이거 지금. 아, 짜증나.
야, 솔직히 이건 자르자. 내 인성이 너무 더럽잖아.
삐 처리해줄게.
아, 뭐 그렇게 부정적인 뒤지던가. 아, 무슨 삐처리야. 그게 더 이상해.
그렇게 야자가 끝나고 다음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안녕.